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야! 멍충한 놈! 오! 오! 짜! 그랜드마스터 가보자 가보자. 자, 지금 점수가 무려 사백구십구 점. 두 판 이기면 금화거든요? 진짜 딱 두 판 남았는데 오늘 한번 금화 가겠습니다. 전세계 유일 탑샤코 금화. 그 서사가 오늘 시작된다. 내가 대신 끌려줬어. 하리스 대신에. 야, 단 한 판. 금화까지 단 한 판. 아, 제발. 아, 진짜 딱 한 판만. 진짜 전세계 유일 타이틀을 얻을 수 있는 기회야. 딱 한 명밖에 없는 사나이. 핑크하드 선생님 지금 마스터예요. 그리고 또 우리나라 서버에서 금화 찍는 것도 다르잖아, 느낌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제발. 아, 제발. 아, 아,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타! 너 이 새끼 이번 판 나한테 져보자 이 새끼야. 전판의 복수. 네가 언제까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지렸다 이거. 오케이! 궁극기 컷! 나이스! 컷! 레넥톤 너, 너 다음 판에 또 만나. 널 짓밟고 그 말을 가주마. 쉴 것 같은데 레넥. 레넥 너 쉬잖아? 너 남자 아니야. 너 top 아니야. 너, 너 샤코 밴해도 너 남자 아니야. 니가, 니가 팀이 샤코 밴하려고 하면 니가 막아. 어? 그 상태? 들어와. 밴 안 할게. 난 오로지 요네만 밴한다. 그 상태? 다시 한번 뜨자. 너 자신 있어? 난 자신 있어. 너한테 지지 않을 자신. 어? 전 시즌 challenger? 니가 challenger면 어떻게 할 건데? 어? challenger 천백십구 점? 어쩌라고? 어? 들어와. 난 도망치지 않아. 아니, 무섭지 않아. 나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어? 다시 제자리 걸음. 방송 켰을 때랑 점수 지금 똑같습니다. 태초마을. 와, 태초마을이야. 태초마을 지금 세 번째에 왔습니다. 아, 힘들어 뒤지겠네. 아, 나 못할 것 같아. 나 자신이 없어. 더 이상, 얘들아. 미안해, 나 여기까지인 것 같아. 나 그만 못할 것 같아. 짜! 안녕하세요. 두 판 이기면 그만라서 빨리 왔습니다. 아, 원래 이 시간에 방송 안 하는데. 하, 제발 두 판만. 제발 신이시여. 두 판만 이기게 해주세요.
패배.
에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아, 다 그만 어떻게 올라가냐, 진짜. 그만 올라갈 수가 없어. 아. 아, 샤코를 밴했네. 오케이. 저 조합이면 람머스 할만한데?
학살 중입니다.
지렸다.
승리.
그만 좀 가자, 제발. 저, 좀! 그만하라고! 아, 한 판만 좀 이기자, 제발. 그만 찍기가 왜 이렇게 어렵냐. 안디도 로라면 폭력. 이 아이디 어디서 봤는데? 레넥 원챔이시네. 이 사람 챌린저였던 사람 아니야? 레넥은 내가 다섯 번 따여도 한 번 따면은 이길 수 있거든.
미니언 생성 십 초 남았습니다.
레넥 챔피언 자체가 그래가지고. 이 매치업은 leash를 좀 빡세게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거니까 풀캠 돌겠지. 오케이. 이 정도면 씨에스 아주 잘 먹었습니다. 근데 leash를 한 개 좀 느리게 된 것 같다, 오히려. 씨에스 잘 먹어야 돼.
그래서 잘 먹었다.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야. 상대가 더 빨리 먹었는데? 어, 왜 이렇게 jungling이 안 됐지? 왜 jungling이 더 느린 거냐? 그부가? 내가 leash를 저렇게 했는데. 빼야 되겠다 이거. 가야겠다. 더 이상 버티기는 좀 힘들 듯. 씨에스 나쁘지 않게 먹었거든요. 패키지가 이제 뜨긴 하는데. 어? 잘 가고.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이게 안 간다고? 아, 너무 아쉬운데? 근데 저는 괜찮습니다. 왜냐면 차라리 위에를 파는 게 나아. 이게 다? 이거는 이거는 손해가 아닌 듯? 상대가 육 렙 각이 나올 거란 말이죠. 하나만 더 먹으면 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챌린지 천 점 레넥톤 나와. 나와! 내가 말했지, 한 번만 따면 된다고. 근데 그 한 번을 따버렸죠? 이제부터는 구도가 괜찮습니다. 심지어 니달리가 와서 한 거라서 우리 아래도 잘 컸다는 거. 근데 bottom이 왜 졌지? 나이스! 오케이! 좋았어! 으쌰! Q를 절대 맞지 마. 오케이, Q 안 맞았다. 저 Q 돌릴 때 있죠. 저거를 피해야 돼. 어떻게든. Q만 안 맞으면 딜교환이 할만하거든. 야. 컷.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재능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나 그만 갈 거야. 비로소 이제 그만 내 힘으로 도달했어. 천적 레넥톤을 이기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kill,
드디어! 아니야 아니야. 설레발 하지마. 아까도 이렇게 하다가 졌어. 괜히 설레발 부리다가.
triple kill.
아니야, 아직 몰라. 내가 말했죠? 한 번 따면은 그때부터 레넥톤의 뇌는 뒤틀리는 거야. 어? 시, 시, 내가 탑샤코한테 솔킬을 따요? 최강! top에서 최강인 내가 탑샤코한테 솔킬을 따요! 아, 이러면서 이제 뇌가 이제 어, 흔들리는 거지. 레넥 텔 있어 이거. 조심해야 돼. 못 가게 이거 라인 밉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야, 아직, 아직. 영진아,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이 새끼야! 집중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집중해야 돼. 아직 몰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아프지? 어어. 잠시만.
제압되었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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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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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해, 왜 해? 왜 해, 왜 해, 빼! 아, 제발! 아, 현상금 주지 마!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학살 중
안 되긴 뭘 안 돼, 이씨. 죽여!
적을 처치,
딱 다 구속시켜! 안 돼, 안 돼. 아, 씨. 아, 근데 이거 각이 안 좋아 보이는데? 공각이. 오케이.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이거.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
내가 bottom 막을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야! 멍충한 놈! 오! 오! 아! 짜! What the fuck? 이게 바로 나 노령진이다. 그랜드마스터. 가보자 가보자. 찰레넥톤? 옥상으로 따라와. 아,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야야야야 왜?
적을 처치.
나이스! 진짜 이건 캐리 가능하다. 오! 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야, 아직 몰라. 영진아, 너 이러고도 계속 졌어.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너 다 이긴 게임 계속 진 새끼야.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금마컷 오백삼십구 점, 전 오백오십 점. 아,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와. 약 삼 년 전 내 탑샤코 할 때 모두가 날 욕했지. 넌 안 될 거라고. 무슨 똥챔 탑샤코로 유튜브를 하냐고. 근데 난 증명했지. 그랜드마스터 탑샤코. 누군가 말했다. 불가능한 걸 도전하지 않는 자는 성장할 수 없다는 것을. 불가능에 도전하라.
다음 장난감은 너희야.
자, 여러분들 그마 찍은 거 보고 가셔야겠죠? 자, 들어가자. 그마! 그마 탑샤코 전세계 유일무이 그마 탑샤코 들어가자! 자! 어, 미쳤다. 진짜 전세계 지금 유일무이. 지금 핑크와드 선생님도 마스터 티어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뭐 탑샤코 유저 자체가 없지만 막말로 그거긴 해. 사실 반에 두 명밖에 없는데 그 중에 일 등이긴 하지만 그래도 일 등은 일 등이다. 하는 사람도 없고 찍은 사람도 없는 그마 탑샤코가 전세계 없겠죠, 여러분들? 한번 볼까? 확인을 해볼까? 핑크와드. 핑크와드 선생님 마스터 삼백삼십 점이네. 야, 한국 서버에 아예 없어. 마스터 이상 자체가 없어. 근데 그곳에서 금화를 찍은 나. 와, 미쳤.